김승현, 장정윤 부부가 시어머니 생신을 맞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7일 유튜브 채널 김승현 가족에는 기빨리는 광산김씨 시댁의 생신 축하 방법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김승현의 모친은 제가 오늘 귀 빠진 날이다. 그래서 승현이랑 며느리가 맛있는 걸 사준다고 해서 거기 가보려고 한다고 설명했다. 이후 두 사람은 김승현, 장정윤 부부가 기다리는 식당으로 향했다. 두 사람을 본 모친은 잘 지냈냐, 그동안 사이좋게라고 물었고 장정윤은 사이좋게 라고 의문을 표해 웃음을 자아냈다. 모친은 그냥 둥실둥실하게 살면 돼. 어떻게 하겠냐, 한평생 살아야 하는데라고 말했고 당황한 장정윤은 잘 지내고 있어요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후 김승현은 어버이날과 겹치다 보니 어버이날 겸 생신 겸 자리 만들었다고 설명했다. 모친은 그럼 생일 선물 따로 있고 어버이날 따로 있냐고 물었고 김승현은 하나로 다 뭉쳤다고 답했다. 그러자 모친은 그러면 너네는 좋겠네라고 내심 아쉬워했고 장정윤은 아니죠. 하나로 퉁쳐서 이렇게 더 크게 준비했다고 밝혔다. 그러던 중 장정윤은 수빈이는 일하러 갔냐며 위부딸 수빈양을 언급했다. 모친은 일하러 갔다며 아침에 4시에 나갈 때도 있고 6시에 나갈 때도 있다. 어떨 때는 좀 안쓰럽다고 말했다. 김승현은 요즘 수빈이 고객이 많다고 자랑했고 모친은 열심히 다닌다. 힘들어도 가기 싫다 그런 소리 안 한다. 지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빠지면 안 된다고. 내가 그래 직장이 중요하지라고 했다. 지가 좋아하는 걸 하니까. 대신 저녁에 오면 밥을 엄청 잘 먹는다. 힘드니까라고 근황을 전했다. 특히 김승현의 모친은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그는 왜 지금이 좋은 줄 아냐. 아버지가 뉘우치고 엄청 잘 챙겨준다. 내가 속으로 나이 드니까 달라진다 싶더라라고 설명했다. 이에 부친은 내가 당부하고 싶은 건 내 본 뜨지 말고 저쪽 동네까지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잘해라라고 신신당부했다.
이에 장정윤은 근데 여기서 잘 살면 다음 생에 안 만난다더라. 이번 생에서 서로 미워하면 다음 생에 또 만난다더라라며 그러니까 마음으로 다 용서하시고 푸시라고 조언했다. 이를 들은 모친은 풀면 안 만나냐며 그럼 내가 용서할게. 용서할 테니까 다시는 만나지 말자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장정윤은 시어머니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을 건넸다. 선물은 다름 아닌 고가의 명품 핸드백. 김승현 모친은 어머 뭐야, 너무 예쁘다, 내 스타일이다라며 화색을 내비쳤고 장정윤은 재벌집 사모님 같으시다라고 말했다. 이어 열어보시면 뭐가 또 있다고 전했고 가방 안에는 다름 아닌 돈봉투가 들어있었다. 김승현 모친은 너무 고맙다 야. 괜히 또 눈물 나오려 그러네라고 감동했고 장정윤은 가방은 눈물 안 흘리시고 현금 받으시니까 갑자기 눈물이 나시냐? 가방보다 현금이 좋으시구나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뒤이어 부친 역시 아내를 위한 손편지와 돈봉투를 선물했고 김승현은 어머니 위해 저도 제가 좋아하는 글이 있어서 한번 읊어드리도록 하겠다며 태클을 걸지마 노래 가사를 읊어 유쾌함을 자아냈다. 그런가 하면 김승현 부친은 엄마는 배까지 해주고 나는 빈털털이냐고 말했고 김승현은 그럴 줄 알고 준비했다. 아버지가 노화 얘기하셨지 않나. 노화를 막을 순 없지만 늦출 순 있다. 이건 어버이날 선물이라며 비타민C를 건넸다.